은혜 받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셋째 날 오늘은 믿음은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게 한다, 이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영웅, 영웅들이 쭉 기록되어 있고 믿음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데, 일 절에는, 일, 이 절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거룩한 꿈을 꾸고 그걸 믿고 나가는 것이 믿음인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러니까 믿음은 미래지향적입니다. 믿음은 뒤로 가지 않고 앞으로 갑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자꾸 뒤로 돌아가는데 믿음 있는 사람은 자꾸 앞으로 갑니다. 뒤로 돌아가는 한 발전이 없습니다. 역사의식을 갖고 과거를 반성하고 내일 나가는 것은 좋지만 뒤에 묶여 있으면 이것은 모든 것이 발전하는데 퇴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발전하려면 이 정부가 바뀔 때마다 자꾸 미래지향적으로 새로운 역사를 향해서 나가야지, 자꾸 과거 회귀가 돼서 과거에 붙잡혀 있으면 나라의 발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뭐냐? 거룩한 꿈을 꾸고 믿고 나가는 것이다. 그게 일 절, 이 절이었고 삼 절에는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는 것이다. 이 말씀의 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세 번째로 오늘 믿음은 바로 십자가 피해 제사 대속의 은혜를 기초로 한다. 그래서 특별히 아벨의 제사를 얘기합니다. 아벨의 제사는 믿음의 제사인데, 믿음의 제사라고 하는 내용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피해 제사, 속죄의 제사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역사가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바로 역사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큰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데 이 죄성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큰 일을 이루는데 그것이 발목을 잡기 때문에 믿음의 역사를 얘기하면서 아벨의 제사를 얘기합니다. 음, 믿음으로 드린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사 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믿음의 제사인데 예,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는 말이 나옵니다. 가인은 행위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행위. 자기가 나가서 일한 그 곡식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많은 일을 해서 이것으로 드립니다 하는 행위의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피를 흘려 드리는 속죄 제사를 드렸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드릴 그러면 하나님 받으시는 제사는 뭐냐? 그것은 예수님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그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속에서 나온 얘기죠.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늘날 우리가 드릴 참된 제사는 영, 성령의 역사가 늘 함께하는 예배, 그 다음 진리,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예배에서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는 예배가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양의 첫 새끼를 드린 장면이 이제 그 창세기에 나오는데, 양의 첫 새끼를 드린 이 내용은 첫 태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야훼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시니라. 야곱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이 절 보면 사백삼십 년 종살이 하다가 출애굽할 때 그 유월절 어린 양을 드리는 장면에 대해 설명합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이 절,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죽에 태에서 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야훼께 돌리라. 수컷은 야훼의 것이니라. 첫 태생 중에 수컷을, 그러니까 애굽의 첫 태생을 다 쳤을 때 첫 딸은 살았어요. 첫 아들만 다 죽었습니다. 짐승도 암컷은 살고 수컷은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생명의 근원이 이 첫 태생, 이 남성으로부터 출발한다고 봤기 때문에 첫 태생을 하나님 받으신 것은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 근데 이, 이 짐승을 죽여서 바친 것은 피해 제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대속을 상징한 것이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이런 설명이 나옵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피해 제사가 왜 시작됐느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자기들의 수치가 드러났습니다. 그전에는, 죄 짓기 전에는 본인들이 벌거벗은 것을 몰랐는데 죄를 짓고 나서 보니까 자기들이 벌거벗음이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실 때 저들이 숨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잎을 따서 나뭇잎으로 가렸는데 그것이 시간이 지나니까 말라버리고 부끄러움을 제대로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죄 지은 인간을 찾아오셨고 그때 아담과 하와가 무릎 꿇고 회개했더라면 또 역사가 바뀌었을 터인데 핑계를 댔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죠. 하와가 먹으라고 그래서 먹었습니다. 하와는 하나님이 지으신 저 뱀이 먹으라서 먹었습니다. 다 핑계를 내 탓이요가 아니라 결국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내게 준 선물로 준 아내가 하나님이 지은 저 뱀이 날 유혹해서 내가 먹었습니다. 죄를 전가한 것입니다. 인간의 죄성의 가장 나쁜 면은 뭐냐면 내 탓이요를 하지 않고 남 탓이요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무슨 문제가 생길 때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끌어안으면 문제가 해결되는데 저 사람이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 갑자기 막 뉴스에 정인아 미안해. 그 저기 저는 저기 갑자기 뭐, 뭐가 요즘 이렇게 막 모든 매스컴에 막 뉴스만 들으면 미안하다고 그래서. 근데 이게 지금 생겨난 일이 아니고요. 몇 달 전에 다 끝난 사건인데 지금 그걸 오픈된 거예요. 에스비에스에서 그것이 알고 싶다고 해서 이제 집중 취재를 하고 나서 보니까 그 착하고 예쁘고 그런 아이가 입양돼 갖고 일 년도 안 돼서 맞아서 이 장팔을 다 대고 뼈가 부러지고 그래서 죽은 겁니다. 세 번이나 그 아동학대 그것을 신고를 했는데 경찰이 와서 부모의 말만 듣고 아, 애가 넘어진 겁니다. 그래요? 그래서 그냥 무혐의, 무혐의, 무혐의. 근데 결국 그러고 나서 이 아이가 병원에 갔는데 이미 다 장팔이랑 다 돼가지고 죽은 겁니다. 멀쩡한 애를 왜 입양을 해갖고 그렇게 때려서 죽였는지 그 이해를 못해요. 근데 정말 더 충격적인 것은 그 부모가 크리스찬이랍니다.
그리고 또 어디선가 또 그런 말이 있어요. 뭐 독실한 크리스찬이래. 독실한 크리스찬이 아니고 그건 가짜 크리스찬이에요. 진짜 크리스찬이라면 어떻게 입양한 것은 칭찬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입양한 아이를 자기 아이보다 더 관심을 갖고 잘 길러도 나중에 애가 자라면서 자기 정체성 때문에 반발을 일으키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 일곱 달 난 애를 데려다가 일 년도 안 돼갖고 이백칠십 몇, 몇, 며칠 만에 이제 죽었더라고요. 얼마나 맞았으면 이, 이 안에 다 장이 파열되고 뼈가 다 부러-, 갈비뼈가 부러지고 죽였어요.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우리 인간의 죄악성이 깊은 거예요. 근데 그 조사받을 때 또 양아버지가 조사받는데 같이 들어와 있고, 저, 저 병원에도 같이 데리고 와 있고, 그러니까 참 우리 인간의 죄성이 깊어요. 애 엄마가 좀 야단친 것 같습니다. 남 핑계대고 자기가 때리는 거 다 봤겠죠. 같은 집에 있으면서 자기 자식도 있어요. 그리고 그 걔가 참 천진난만하고 예쁜 여자인데 그렇게 됐어요. 인간의 죄성. 근데 그게 그 사람이 참 정말 나쁘고 살인죄로 감옥에 들어가서 무기징역을 살아야 될 사람인데 그 근원 뿌리가 아담과 하와부터 있는 거예요. 대단히 죄송하게도 우리 인류 조상이 이 선악과를 먹는 날은 정녕 죽겠다고, 죽으리라고 하는 그 명령을 어기고 정녕 죽으리라고 하는 그 명령을 알면서도 선악과를 먹은 것을 보면 엄청나게 강심장이에요. 죄를 짓는 데는 그게 강심장이야. 먹는 날 정녕 죽, 죽겠다 했거든요. 그런데 죄를 지었을 때 저 사람이 뱀이 이렇게. 근데 하나님은 그들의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해서, 감추기 위해서 문 앞에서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게 하시고 그 가죽 옷을 벗겨서 옷을 입힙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 지었을 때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해서 짐승이 대신에 피를 흘렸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야훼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느니라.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자기가 앞에서 짐승이 죽는 것을 봅니다. 내 죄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저 짐승이 죽는구나. 피를 흘리는 것을 봅니다. 그 피를 흘려서 그 가죽을 벗겨서 본인들에게 옷을 해 입히실 때, 아, 우리가 죄 지어서 저 착하고 죄 없는 짐승이 죽었구나 하는 것을 그들의 마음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자녀를 낳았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짐승의 피를 흘려서 우리에게 옷을 해줘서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셨다, 가르쳐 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벨이 아마 그 피해 제사를 가르침을 받아서 그대로 행하지 않았나 하는 그 생각을 합니다. 그 이후 사천 년 동안 구약의 제사는 피해 제사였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모든 제사가 피해 제사입니다. 그리고 이 피해 제사를 이 아주 율법적으로 정해서 시행하게 한 것이 사백삼십 년 종살이하다가 애굽에서 나올 때 행했던 열 번째 재앙 유월절 그 사건입니다. 그래서 첫 유월절 사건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예고한 것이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과 좌우설주에 뿌리고 아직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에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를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자, 아예 하나님께서 대대로 이 유월절을 지켜라. 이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해 줬다는 하나의 너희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그러한 기적적인 사건으로 자자손손 기억되고 또 기억되고 또 기억되고 또 그렇게 행해져야 된다. 그래서 이 피를 흘렸다고 하는 이 사건은 누가 나의 죄를 대신했다, 죽음을 대신했다 하는 그런 대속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 짐승이 내 죄 때문에 죽는 것을 보면서 그 모든 구약의 제사가 죄를 지었을 때 짐승이 피를 흘리는 것이거든요. 그 죄를 지는 죽음을 보면서 내 죄 때문에 저 짐승이 죽는구나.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기 위해서 애굽의 첫 태생은 다 죽었지만 우리는 그 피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지 않고 구원받았다 하는 그 상징이 저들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으로 기억되게 되고 또 행해졌던 것입니다. 이것은 장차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피를 흘려 돌아가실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누구도 우리의 죄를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는 수천, 수만, 수백만, 수천만 짐승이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해서 일시적인 한 번의 일회적인 사건으로 계속 피를 흘렸지만 예수님은 단번에 영원히 우리의 제사를, 죄 사함의 제사를 이루셨다. 그래서 우리 십자가의 은혜는 참 중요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몸부림쳐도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죄의 문제인데 예수의 보혈의 능력이 단번에 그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철저하게 우리가 날마다 주 앞에 죄사함 받고 영적으로 새로워져서 성령으로 충만받아서 귀한 역사를 이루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우리가 죄의식에서 노연함 받아야 됩니다. 왜 이 땅에 그냥 무당이 많고 점쟁이가 많고 백만 명이 넘는다 그래요. 그 무당 점쟁이들이. 주의 종이 십만 명인데 열 배, 열 배. 야, 지금 우리나라가 얼마나 사회가 혼돈하고 어려운, 어려우면 무당이 이렇게 들끓고 점쟁이들이 들끓습니까? 옛날에 영신회라고 무당협회 삼십만 명이라는 얘기 들었었는데 최근에 책을 보니까 백만 명이 넘는데 백만 명. 이 나라가 막 너무나 혼란, 혼란과 혼돈 속에 빠져서 사람들이 방향을 잃어버리니까 저들한테 가는데 왜 또 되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과거에 죄를 들춰내가 겁을 주거든요. 너희 고모가 자살해서 죽었지. 너희 아버님이 일찍 이런 병에 걸려 죽었지. 내 삼촌이 사업하다가 망해가지고 어려움 겪었지. 과거의 실패, 저주, 질병, 죽음, 이걸 올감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그걸 다 알지? 끌려가게 만드는. 그래서 올가매는 겁니다. 이게 죄와 과거하고 늘 같이 가요. 예수의 보혈이 이걸 완전히 단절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로 여러분 삶 가운데 모든 흑암의 권세를 멸해야 되는 것입니다. 죄사함 받고 흑암의 권세를 물리치고 악한 원수 마귀의 도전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와 싸워 이기는 가장 큰 무기가 예수의 보혈입니다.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귀신이 쫓겨나갑니다. 병이 고침받습니다. 죄사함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성과 싸워야 되는데 가장 문제는 죄 중독성입니다. 중독성. 어저께 뉴스를 보니까 재벌 삼 세인데 뭐가 부족하겠어요? 돈 많고 뭐가 부족하겠어요? 근데 마약 상습, 상습 복용으로 또 잡혔어요. 아, 마약을 한번 붙잡혀갖고 징역 일 년에 뭐 집행유예 이 년 이렇게 선고를 받아갖고 지금 조심해야 되는데 또 마약하다 또 잡혔어요. 그래서 아니, 그 재벌집에 돈도 많고 부족한 것도 없는데 왜 마약을 상습적으로 복용하나? 왜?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중독을 못 이기는 거예요. 죄는 중독성입니다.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담배 중독, 도박 중독, 음란 중독. 중독에 빠지면 못 헤어나옵니다. 근데 예수의 보혈의 능력이 과감하게 이 모든 흑암의 세력을 잘라내고 내 삶에서 내보내고 새롭게 만들고 변화된 모습으로 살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독에 빠진 사람들은 예수 믿고 보혈의 능력으로 이 중독성을 잘라내고 몰아내고 성령 충만 받아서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기 전에는 답이 없습니다. 미국의 그 마약 중독한 사람들을 그 이 치료하는 그런 병원이 있는데 한 달, 두 달, 뭐 육 개월 이렇게 거기 가서 완전히 마약 중독에서 벗어나 정상적인 사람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문제는 뭐냐면 늘 마약에 대한 유혹이 있대요. 분명히 내가 마약을 다 끊고 새 사람이 돼서 하는데 누가 마약하는 사람을 본다든지 티비 같은 데서 마약하는 게 나오면 순간적으로 아유 참 저거 하면 좋은데 늘 그 유혹이 있답니다. 근데 문제는 마약, 마약을 끊고 삼십 년이 지난 후에도 그 충동이 안 사라진대요. 자꾸 그 유혹이. 그래서 삼십 년쯤 지나서 한번 그 유혹을 못 이겨서 손을 대면 다시 원점, 옛날에 완전히 마약 환자로 됐던 모습 그대로 돌아간대요. 그만큼 마약 중독이 무섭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손을 대지 말아야지. 이십 년, 삼십 년 지나서 완전히 정상적이 됐어도 다시 한번 손대면 옛날에 그때 처음에 중독됐던 모습으로 다시 되돌아가고 완전히 폐인이 된다는 거예요. 폐인.
그러니까 그만큼 중독이라는 것은, 죄의 중독이라는 것은 끈질기고 아주 잔인하고 무서운 겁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이기는 힘이 예수의 부활의 능력. 할렐루야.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허병에서 물러갈지어다. 우리 모두가 쫓아내야 됩니다. 쫓아내야 돼요. 그리고 순복음교회가 이렇게 세계적인 교회로 부흥하게 된 그 핵심적인 내용 가운데 하나가 부활의 능력입니다. 우리 오순절 교단이 부활의 능력을 처음부터 강조를 했어요. 오순절 성경 역사를 보면 십자가 부활의 능력이 굉장히 강조가 됐습니다. 뭐 자꾸 뭐 순복음교회를 공격하느라고 뭐 기복신앙이라 뭐, 근데 그게 아니에요. 부활의 능력. 얼마나 많은 부활 찬송을 부르는지 모릅니다. 저는 선생님 시절에 순복음교회 오니까 매 예배 시간마다 부활 찬송만 불러요. 처음부터까지 부활 찬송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로 장로님이 저한테 오시면 옛날엔 부활 찬송만 불렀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늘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부활의 능력, 주의 부활의 능력이 있도다. 그냥 부활 찬송만 부르고 또 부르고 부르고 또 부르고 부르고 또 부르고. 우리 김호성 목사님 잘 아실 거예요. 그냥 예배 시간에 부활 찬송을 달달달달 외울 정도로 그냥 부활 찬송만 계속 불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귀신이 쫓겨나오고 병이 고침받고 문제 해결되고 이런 도, 도박 중독, 알코올 중독이 떨어져 나가고, 그러니까 순복음교회가 막 불듯이 일어나서 가난과 저주에 쩔었던 사람들이 와서 새 사람이 되고 변화되고 기적을 체험하고 질병이 고침받고 문제 해결되고 막 폭발적으로 부흥해서 불광동, 서대문, 여의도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도 잊지 않는 것은 교회학교 교사를 하면서 교사 세미나를 했어요. 교사 세미나를. 장로회 신학대학 교수를 교육학으로, 기독교 교육학으로 아주 유명한 교수를 불러다가 교사 세미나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분이 또 우리 교회 교사 세미나에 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여러분, 선생님들이 자꾸 부활 찬송 불러갖고 애들한테 혐오감을 주면 안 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그 후로는 다시는 그 장로교회 그 저 개인적으로 친했던 교수님인데 부르지도 않고 부를 일도 없고 이제 당신하고 빠이빠이다. 우리하고 완전히 다른 길을 가는구나 알았어요. 아니, 부활 찬송이 애들이 혐오감 준다고 부르지 말라고. 그만큼 장로교에서는 부활의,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에서 무지했어요. 요즘이야 뭐 다 부활 찬송 많이 부르고. 근데 또 장로가 또 뭐, 뭐에 대해서 무지했냐면 성령 역사에 대해서 무지했어요. 성령 받고 방언하는 걸 몰랐어요. 이상한 사람이라서. 또 장로에서 뭐가 무지했냐면 종말신앙, 종말, 조영기 목사님에게 종말 그 요한계시록 강의를 많이 했는데, 장로교 창시자 깔뱅이 영어식으로 칼빈인데 종말론에 대해서는 요한계시록 강해를 전혀 쓰지도 않고 그거에 대해서 해석을 하지 않았어요. 왜? 요한계시록은 해석할 수가 없다. 미래될 일을 어떻게 미리 해석하느냐. 요한계시록 강해를 자꾸 잘못해서 이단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안 했어요. 그래서 장로교가 종말론이 좀 약하고 성령론이 약하고 이 보혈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에 대한 강조가 약합니다. 근데 우리 순복음교회는 다 갖고 있어요. 성령 충만, 보혈의 능력, 믿음의 역사, 할렐루야, 다시 오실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보혈의 능력으로 여러분 승리하고, 내일도 보혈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한평생 보혈의 승, 능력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 얹고 아픈 자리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보혈의 능력을 믿습니다. 보혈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불면증, 우울증, 노이로제, 정신질환은 예수의 보혈로 이 시간 치유함을 받고 모든 문제는 떠나갈지어다. 온몸의 질병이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보혈 능력으로 치유함을 받으라. 치유함을 받으라. 부정적인 생각, 마음의 상처, 고통, 괴로움은 예수의 보혈로 이 시간 깨끗이 치유함을 받을지어다. 치료되고 회복될지어다. 강건하게 될지어다. 잘못된 모든 중독 습관이 이 시간 예수의 보혈 능력으로 이 시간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명하노니 모든 중독성의 잘못된 죄의 습관은 이 시간 물러가라. 나사렛 예수의 명하노라. 보혈의 능력으로 이 시간 모든 중독성이 다 소멸될지어다. 다시는 내 삶 근처에서 얼씬거리지 말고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우리는 치료받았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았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우리는 자유함을 받았사오니 주님 일생 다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해방될 때 그 보혈의 능력으로 어린 양의 피로 해방받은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죄에서 해방되고 새 사람이 되었사오니 다시는 과거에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새롭게 변화되고 은혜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약속의 말씀 붙잡고 앞만 바라보고 전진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마음의 거룩한 소원이 이루어질지어다. 모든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질 응답될지어다. 자녀들이 복을 받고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온 가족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게 될지어다. 믿습니다. 오늘도 예물 드리는 손길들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오늘 저희들이 함께 기도할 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보혈의 능력이 머리끝부터 발까지 우리를 덮어서 우리를 치료하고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고 회복시키는 은혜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에 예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지금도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